우리 몸에 힘이 있듯 영혼에도 힘이 있습니다. 음식으로 몸에 힘을 얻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혼의 힘을 얻는 주향가족 되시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박호정 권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희생의 길과 십자가의 뜻을 깊이 묵상하는 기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마지막 주간인 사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저녁 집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기도로 준비하세요. 주향 산악회가 새봄을 맞아 기지개를 켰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흔들림에 놀라고 멋진 풍경에 놀란다는 부염산 둘레길과 출렁다리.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세요. 성령 수양의 소식입니다. 잠시 영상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장진영, 김혜님, 장로아 가족입니다.
저는 성인이 된 후로 수양회나 집회에 참석한 적이 없었는데 남편의 강력한 권유로 작년 수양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온 가족이 참석한 수양회가 너무 재미있고 너무 은혜로웠습니다.
저희가 수양회에서 받았던 은혜를 이번 수양회에서도 여러분 모두와 다 같이 받고 싶습니다. 은혜가 봄비처럼 내릴 성령 수양회에서 만나요.
성령 수양에서 만나요.
지난번 성령 수양회 너무 좋았죠? 그런데 거리가 너무 멀었다고요? 그래서 이번 성령 수양회는 교회에서 딱 오 분, 오 분 거리에 위치한 헬몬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선착순 백 명입니다. 주보를 참조하시고 신청해 주세요. 제십 기 기적의 이십 일을 신청받습니다. 사월 십일부터 사 주간 진행되며 대상은 청년부 이상으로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기적 같은 말씀의 감동과 은혜와 응답이 있는 기적의 이십 일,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양반석 정민아 성도님께서 결혼을 감사하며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꽃꽂이는 정보경 집사님과 위안별 학생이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림을 본 자와 보지 못한 자의 삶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안에서 내가 그려야 될 그림을 그리며 살아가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